너 방구 꼈지? 솔직히 말해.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안 깼어.
여러분 혹시 지난번 일주일 요리하기 챌린지를 기억하시나요? 나름 최선을 다해서 맛있게 요리를 했었는데 되게 반응이 제 예상과는 완전 다르더라고요. 뭐 이런 걸 먹냐, 요리 못하는 사람들은 못하는 이유가 있다. 그래서 나는 난 그런 사람이 아니야 하는 마음에 오늘 일주일 요리 챌린지 재도전 해보려고 합니다.
예?
네, 옆집인데 조용히 좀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월요일이니까 시작이니까 아주 간단하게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장을 먼저 봐야겠어요. 여러분, 밖에, 밖에, 밖에 너무 더워요. <laughs> 너무 더워요. 네, 이렇게 장을, 네, 이렇게 장을 보고 왔고요. 오늘 제가 해볼 샌드위치는 얼마 전에 호주 회주 영상에 업로드된 고메고메 고메 요리 샌드위치를 따라 해보려고 합니다. 햄은 한 네 장?
최 대표 그러는 거 아니야.
그리고 양파를 썰어야 되네. 아.
맞아. 꼴 좋다.
양파 꼽다고 안 벗겨지는데요? 아, 매워. 아! 아! 오, 너무 잘 썩는 것 같아, 나.
아니야.
아! 아!
으아. 맵다.
맞다, 맞다, 아, 따 다시, 다시, 다시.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버터를 발라주세요. 맛있게 발라주세요. 그 다음은 머스타드, 햄을 저는 네 장 올릴 거기 때문에 약간 몬드리안 느낌으로 이렇게 치즈, 치즈. 그 다음에 양파를 올려주래요.
먹음직 먹음직. 마법이 일어나는 순간 하나, 둘, 셋.
얍! 벌, 얍! 벌을, 얍! 벌, 얍! 얍! 받아야겠. 얍! 얍! 얍!
아까 그 카라멜 볶았던 프라이팬이고요. 설거지요? 샌드위치가 설거지 해줄 겁니다. 얍! 아까 조금 남았던 모짜렐라를 뿌려줄게요. 그 다음에 얘를 올려줍니다. 눌러줘. 자, 햄튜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듯이 눌러줍니다. 꾹. 왜야! 야! 야! 와, 대박! 와, 모짜렐라 딱 붙었어. 어? 잠깐 한눈 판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어, 이상하다. 어? 어, 이상하다.
얍!
돌인데요, 이거?
진짜 황당하다.
아, 뜨거.
황당하다.
얍!
오, 나름 비주얼이 나쁘지 않아요, 그죠? 오, 아, 뜨거, 아, 뜨거, 아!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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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이렇게 그러면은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진짜 바삭바삭하고 맛있다. 진짜 맛있다. 팔아도 되겠, 팔아도 되겠다, 승현아, 어? 팔아도 되겠어, 이거.
아니야.
이거 먹어주는 분한테 내가 이천 원 주고 팔아, 팔아도 되겠어.
맞아.
근데 이, 그 양파가 진짜 맛있네요. 저는 사실 양파 너무 더워요. 귀찮게 양파를 왜 볶지 했는데 양파가 진짜 맛있다. 월요일 대성공.
얍!
시리야, 오늘이 몇 요일이야?
이천십구 년 팔월 육 일 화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화요일이고요. 일주일 요리 챌린지. 오늘도 샌드위치를 했습니다.
너 아주 거짓말이 시발타는구나!
제가 일주일 동안 요리를 한다 그랬지 일주일 동안 매일매일 다른 요리를 한다고 하지는 않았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샌드위치를 했습니다.
앙큼한가.
어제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늘 또 먹고 싶어가지고 또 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내일은 다른 요리 할게요. 알았죠?
이천십구 년 팔월 칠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콩국수를 해먹을 것입니다. 콩국수. 근데 원래 그냥 콩국물 사서 면만 삶아서 부어 먹으려고 그랬더니 엄마가 챌린지인데 왜 그러냐, 햄튜브 초심 좀 찾아라, 뼈 때리는 소리를 하셔가지고 엄마 집에 가서 직접 콩국수를 갈아 먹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콩을 갈진 않을 거고 그 이모가 알려준 레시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모 레시피, 이모가 알려준 백종원 레시피. <laughs> 그래서 결국 백종원 레시피 콩국수, 백종원 콩국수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가 방이동 백종원이거든요. 왜냐고요? 그건 백종원도 몰라. 짠! 엄마가 제가 오기를 기다리고 세팅을 해주셨네요. 세팅맘!
얍.
두부에 있는 물은 어떻게 해요?
버려요. 아, 그거 조금 으깨서.
알겠어.
으깨서.
이렇게 으깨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해.
얍.
부으세요? 이거 다 부으면 돼요?
예.
어, 뭐야, 계량도 다 해?
계량 해놨어요.
해놓으셨... 나는 하는 게 없네. 깨 붓고 소금도 부어줄게요.
네, 네네.
엄마의 계량에 맞춰서.
네네.
간단하네요, 아주.
그러니까 간단 레시피야.
여름철 아주 간단하게.
네가 할 수 있는.
일 티?
응, 푹.
이 정도 되나?
응, 그렇게 해.
자, 내용물 이렇게 다 들어갔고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 끓는다! 우째 우째?
국수도 얼른. 응. 찬물 준비해. 끓어오르면 그때 찬물 조금 넣어.
안 끓어 그러는데요? 아, 물을, 불을 내가 껐구나.
어머.
어떡해.
아, 진짜 너 왜 그러니?
죄송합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됐어?
조금만 보면 돼. 두 차례 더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해.
끄면 돼? 헉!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어? 어우, 진짜 어우 시끄러워.
면 삶기 끝!
얍.
아니, 그거는 그냥 버려. 거기다 구, 굳이 국수에다가 부어. 빨리 찬물로 헹궈.
아, 비켜.
손으로 조물딱 조물딱 해봐.
잘하지?
그렇게 해.
얼음 몇 개 추가할까요?
네 맘대로 하세요.
여섯 개? 일곱 개?
그렇게 해.
얍. 얍. 얍.
안 갈리는데?
<laughs> 더 갈아야, 더 갈아야지.
어, 소리가 너무 크다 근데. 저희가 너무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이상해서 유튜브에 검색을 해봤더니 우유랑 물을 섞어서 넣어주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우유가 집에 없기 때문에 이 검은콩 두유를 넣어보겠습니다.
바다야게?
얍! 얍! 짠! 와, 아까랑 느낌이 달라.
난 안 먹어도 돼.
너무 어이없어. <laughs>
어이구, 된.
오이를 까먹었네. 아, 내가 장 보면서 뭐 이상하다 했는데 오이를 안 샀네.
이상하다 그랬어?
어. 이상하다. <laughs> 짠! 어머니의 파이널 터치. 구운 계란. 필살기 구운 계란 올려서 콩국수 데코레이션도 완성했습니다. 얍! 먹어보겠습니다. 와인이랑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구름이.
구름이. 냠냠.
응? 맛있네.
맛있어. 얼음이 녹으니까 진짜 콩국수 같아.
음, 어머.
그러면
두동이 좀 닦으세요.
오늘의 요리는 여기까지. 나 요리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천십구 년 팔월 팔 일 목요일입니다.
바다야게?
얍! 얍! 시리야, 지금 몇 시야?
오후 아홉 시 오십삼 분입니다.
아홉 시 오십삼 분!
얍!
볶음 라면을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 야식 중에 야식, 라면. 야옹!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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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나대지 마.
야옹, 야옹, 야옹. 자, 오늘의 볶음라면은 인터넷 레시피를 그대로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터넷 충이기 때문에. 자, 일단 먼저 이렇게 고양이들이 좋아하는 추르를 그릇에다가 짜줍니다.
응?
자, 그러면 오늘의 간단 야식 완성. 음, 냄새. 어! 제가 지금 야식이라 너무 배부르지 않게 먹고 싶기 때문에 면은 한 삼분의 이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면 넣어주기. 아뜨! 아뜨! 자, 여기서 중요한 점. 스프를 넣으시면 안 됩니다. 볶음라면 할 때는 스프를 볶을 때 넣으셔야 되니까 지금은 그냥 면만 삶아주기. 체크포인트!
스프를 넣지 말아라. 체크포인트! 더울 수 있으니까 미리 에어컨을 켜놔라. 체크포인트! 배고프면 힘들다. 어. Hot summer, hot, hot summer, hot summer, hot, hot, 너무 매워. <laughs> 배고프면 힘들다.
오씨, 깜짝이야. 오씨. 이 면을 바로 후라이팬으로 가져갑니다. 어, 물이 흐를 것 같은데, 이야! 오케이. 자, 스프를 뿌려주면 되는데, 사실 볶음라면은 국물이 없으니까 이 스프 하나를 다 넣으면은 짜기 때문에 한 반 정도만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 정도 넣고 볶아주세요. 볶아줘. 맛있는 거 맞아? 맛없어 보이는데? 완성. 맛없어 보이는데? 짠! 볶음라면이 정말 간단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다가 참기름을 두르면 맛있다고 했거든요? 레시피에서? 참기름도 둘러야겠다. 음!
어때?
맛있다. 와, 근데 계란이랑 계란 노른자랑 참기름 넣으니까 진짜 맛있는데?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은 맛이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다. 음, 와, 이거 가끔 생각날 것 같은데? 와, 인터넷 레시피! 와, 구름이!
나대지 마.
어, 어떡해. 나 진짜 예상, 나, 내, 아니, 내가 기대를 하나도 안 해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는데 진짜 기대 이상입니다. <laughs> 너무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어요.
배고프면 힘들다.
여러분들 꼭 집에서 이거 한번 진짜 제발 해주, 해주세요.
진짜!
햄튜브가 추천한다. 저는 신림이 안 가지만 추천한다. 그러면은 오늘의 요리는 여기까지. 내일은 또 뭐 먹지? 행복한 고민이야. <laughs>
힘들다.
이천십구 년 팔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프라이데이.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짠! 찰싹! 오늘은 묵밥을 해 먹을 것입니다. 묵밥? 묵밥?
얍.
묵밥? 묵밥?
얍.
일단 이게 필요해요. 이거는 집에서 얻어온 김치인데 약간 신김치를 얻어왔습니다. 오씨, 잠깐만.
오씨.
솔솔솔솔솔. 뭐 이 집 깨 떨어지네. 두 꼬집? 세 꼬집?
묵밥.
어, 벌써부터 고소한 냄새가. 음, 고소하겠어요.
고소하겠어요.
시원해야 맛있으니까 냉동실에 넣어놓을게요. 냉동실.
묵밥.
여러분 요, 요리할 때 다들 깜빡하시는 점이 하나 있는데 바로 제 손은 썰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얇게 썰어줄게요. 최대한 얇게. 근데 썰다가 생각이 났는데 묵밥은 원래 이런, 이런 모양으로 안 썰지 않나?
네.
자, 이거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 너무 많아. 반만 먹고 내일 먹을까? 자, 최선을 다한 데코. 그래서 오이만 보고 있지. 이거 한번 닦아야겠죠? 어, 귀찮아. 어, 나를 썰 것 같아. 제 손은 썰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냥 오이는 어, 이 정도만, 이 정도만 올려줄까요? <laughs> 왜 이렇게 내가 요리하면 맛이 없어 보이지? 이상하네. 구름이 조용히 해! 자, 이제 여기에 아까 그 냉면 육수만 부어주면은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아, 근데 너무 맛없어 보이는데 어떡하지? 너무 음식물 쓰레기 같은데? 완성입니다. <laughs> 묵밥. 자, 일단 완성을 했으니까 <laughs> 뭐야? 음, 음. 셔. 김치가 엄청 셔. 셔. 맛 없는 거 아니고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어우 셔. 아우 셔. 김치가 너무 셔. 셔. 내일은 더 맛있는 요리를 하겠습니다. 셔. 어, 기대돼. 내일은 내가 나한테 무슨 요리를 해줄까? 묵밥. 시리야, 오늘이 몇 요일이야?
이천십구 년 팔월 십이일 월요일입니다.
네? <laughs> 일요일은 어떻게 됐냐고요?
최 대표 그러는 거 아니야.
몰라요.
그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일요일에 제가 편집을 하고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너무 너 봤잖아. 나 힘들어하는 거 봤지? 그래가지고 배달 음식 시켜 먹었어요.
얍.
오늘은 고기를 먹을 거예요. 고기를 스테이크를 구워 먹을 건데 일어나자마자 스테이크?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원래 아침을 든든하게 먹어야지. 남은 하루 힘낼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야.
오, 아주 맛이 있겠어요? 오야, 오야.
쉬어.
고기를 식히는 동안 야채를 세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세팅 끝!
최 대표 그러는 거 아니야.
고기가 아직 좀 너무 뜨거운 것 같지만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까 같이 볶아줬었던 이 그린빈도 올려줄게요. 아! 와, 프라이팬이 굉장히 뜨거우니까 여러분 조심하세요. 아!
얍.
아! 아!
얍.
좀 뿌리고 트러플 올리브유도 좀 뿌리고, 그리고 지난번에 먹다 남은 이 머스터드도 올려줄게요. 짠! 이렇게 스테이크 샐러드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정말 간단하죠? 맛도 아주 간단할 거예요.
이야, 이 맛이.
흘렸어.
쉬어.
딱 예상했던 그 맛에서 한치도 벗어나지 않네요. 파란색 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쉬어.
얍! 소금 좀 뿌려야겠는데? 고기에? 너무 밍밍 너무 밍밍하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일주일 요리 챌린지를 해봤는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땠나요? 지난번 도전보다는 확실히 좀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나요? 재도전의 의미가 있었는지 궁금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도전의 의미가 있었다고 봅니다. 지난번이랑은 사뭇 다른 퀄리티의 음식들이 좀 나온 것 같거든요? 그렇지 않나요?
아니요.
아닌가?
네.
역시 요리는 재능인가?
네.